제조업 사장님들 안녕하세요. 중고기계 거래 플랫폼 링크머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중고기계 매물은 바로 용접기입니다. 제조 현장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용접기. 중고 매물 어떤 제품이 있을까요? 현재 링크머신에 등록되어 있는 제품 중에서 탑쓰리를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로 레이저 용접기입니다. 제조사는 탑레이저, 모델명은 TL 더블유 이백이십삼, 제조년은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연식이 얼마 안 되어 상태는 최상입니다. 매물 보실까요? 탑레이저 레이저 용접기. 두 번째 제품은 로봇 자동 용접기입니다. 제조사는 두산, 모델명 에스알 육, 제조년은 이천십 년입니다. 제품 보실까요? 두산 로봇 자동 용접기. 세 번째 제품으로는 오비메탈 자동 용접기입니다. 제조사는 오비메탈, 모델명은 백팔십 에스더블유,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이 중에 필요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링크머신으로 보고하세요. 고정 댓글로 링크 연결해 두었습니다. 오늘도 제조업 사장님들 파이팅입니다. 힘내세요.